정말 저, 제가 어렸을 때 잠자던 곳이고
아이, 무슨 소리 하고 있어요. 잠을 여기서 어떻게 자?
이름이 애기구덕이에요.
어? 구독이라고 그 벌레 아니요? 구독이야.
구덕이가 아니고 우리 집을 놓으면 따뜻해요. 이렇게 굵은 대를 사용하지만 제주도에는 수리대, 이대라고 하는데 가는 대예요.
제가 이거 한번 매봐도 되나요?
짊어질 수 있으려나?
어, 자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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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어.
팔이, 팔이 너무 두껍나 봐요. 팔이 들어가지가 않아.
뒤에 보면은 또 좀 달라. 누나 거기 보면 엄청 크잖아.
이거 좀 큰데요?
이거
느낌이 좋은데?
이거 아주 뚱뚱한 애 위해서 이런 거 아니에요?
우라라들. 뚱뚱한 애들 <laughs> 위해서?
구덕 일종인데요. 해녀분들이 물질, 물질하러 갈 때 네. 여기다 물질할 도구도 놓고 아. 갈아입을 옷도 놓고 그다음에 태약도 놓고 짊어지고 갔다가 여기 해산물을 가득 싣고 짊어지고 올 수 있는.
아,
해물 놓으면 뭐 물이잖아요. 그럼 물에 찢어지지 않아요?
예. 아니요. 이게 대나무는 물에 강해요.
아, 소금물에도요?
수분에도 강해요. 예, 그래서 그리고 이거를 저기 우리가 얘기할 때는 질구덕이라고도 얘기했고, 예, 질, 짊어지고 다닌다.
질구덕이요? 아, 짊어진다.
질구덕, 예, 질구덕. 그 다음에 저기 바르구덕이라고도 얘기를 해요.
타 지역 같은 데서는 저는 주로 이런 걸 많이 봤거든요. 이렇게.
맞아, 또아리 틀어가지고.
여기 또아리 틀어, 아, 이거 떨어지면 안 되는데. 약간 좀 이런 느낌이었는데 왜 제주도 사람들은 보니까 다 이렇게 매는 것 같아요. 그 이유가 있나요?
그쵸? 자연환경이랑 관계가 있는데요.
이 제주도의 자연환경.
네.
예.
어, 여기는 삼다섬인데 뭐가 많게?
바람, 돌, 돌, 여자, 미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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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녀.
바람, 그다음에 돌, 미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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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녀, 미남이다. 삼다가 아니네, 사다네요.
어, 그래서 그러면 이렇게 짊어지고 갈 때, 이렇게 갈 때 저기 편탄하게 걸어갈 수 없겠죠.
돌이 많다. 아, 넘어질 수 있으니까.
예, 넘어질 수도 있고 또 하나는 머리에 이고 가는데 바람이 여기처럼 살살 부는 게 아니죠.
아, 그렇죠. 맞아, 맞아. 엄청 세게 부르니까.
바람이 이렇게 많이 부니까 그래서 안전하게 운반할 수 있는 거는 다 짊어지고
아.
아, 그래서 짊어지고.
다녀서 예, 예, 예,
오, 진짜 지혜롭다.
와, 그러네요.
예, 예.
진짜 짊어지고 있으면은 뭐 돌이 있나 바람이 부나 그냥 내가 이렇게 중심 잡고 걷기만 하면 되니까.
네. 바람이 불어도 그렇죠, 그렇죠. 안전하게 갈 수 있죠.
와.
예, 예.
오, 진짜 머리 잘 쓰네요.
어, 지혜로워요.
그렇죠. 예.
의심이 좀 생깁니다. 의구심이.
네.
왜냐면은 이걸 저희가 만들 때, 구덕을 만들 때 분명 대나무로만 만드신다고 하셨는데 선생님 이거 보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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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거는 아무리 봐도 대나무로 만든 게 아니야. 이건 아무리 봐도 대나무가 아니라 이건 뭐 황토로 만든 것 같기도 한데.
아, 네, 네, 네. 음. 음.
아니에요, 아니에요.
속을 봐야 돼.
아, 속을 봐야 돼?
예, 그럼요. 보름구덕이에요.
보름 구덕이요?
제주에게 보름구덕이라고 해서 풀 바른 구덕.
풀 바른 구덕이요?
풀 바른 구덕.
혹시 그 풀이 저희 이렇게 도배할 때 이렇게 바르는 그런 풀?
그래서 네, 그 풀인데 여기 쓰여지는 풀은 그런 풀이 아니에요. 해초류.
해초?
네, 해초인데 어, 풀가사리, 풀, 풀가사리라고 해서 바다에서 나는 해초류가 있어요.
예.
그걸 가지고 풀을 써서 그걸 바르게 되면 천연 방부제 역할을 해서 곰팡이 안 슬죠.
네. 신기하다. 네.
쥐나 이런 것들이 이렇게 저기 갉아먹지도, 갉아먹지도 않죠.
갉아먹지도 못하고.
집에 쓰던 종이들요.
남은 종이.
보세요, 다.
아, 집에 쓰던 거.
예, 그러니까 종이로, 종이든 헝겊이든 제주도에서는 버리는 게 없어요.
예. 아.
요만한 조가리도 다 모아뒀다가 이렇게 그거.
그 조, 조, 조냥정신!
조, 조냥정신 맞아요.
아, 그러니까 조냥정신.
네. 네.
그 약간 그 아나바다 느낌인가요?
그렇죠, 그렇죠. 아, 절약, 검약 다 들어있어요. 가루를 담거나 알맹이가 작은 곡식들을, 네,
쌀가루라든지.
아, 빠지지 않으니까 막혀 있어서.
예. 예, 예, 그걸 담는 용도로.
아. 갖고 싶어요. 여자를 가져야 돼요, 이거. 어?
근데, 근데 저는 선생님 궁금한 게 네. 이제는 더 이상 안 만드는 건가요? 이게 더 이상 만들 수 없는 건가요?
아, 수요가 없죠, 이제.
네.
근데 한 두세 분 정도는 아직도 이거를 만들고 있어요.
아직 계세요?
네, 네, 네.
제주도에요? 그분들이 지금 계신다면 저희가 뵐 수도 있는 건가요?
그렇죠, 그렇죠.
어, 그, 우리 이거 배워가지고 이거 엄청나게 막 또 비싸게 팔 수 있잖아요.
어.
그렇죠. 우리가 기술을 배워서 돈을 벌겠다라는 저도 같은 마음입니다.
맞아, 맞아. 그렇죠, 그렇죠. 돈 받고 맛있는 것도 먹고. 예.
네, 서귀포의 서남쪽에 있는 작은 마을에 구덕을 짜고 계신 분이 계세요.
지금도 계신다고요?
네.
그 동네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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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동네인데요?
호근동.
호근동이요?
네.
호근동!
네, 네.
와! 호근동! 호근동! 선생님 잘 보고 있고요.
어, 네.
저희 그러면 이만 저 가보도록 호근동으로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예.
Somebody save your soul, cause you've been sinning in the city. I know too many troubles, all these love.
어, 어디까지 가야 돼?
어디까지 가야 되는데요?
아, 선생님! 대체 어디까지 가야 돼요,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어디, 선생님 어디 갔어요?
저, 피디, 피디님, 선생님 사라지셨어요!
선생님께서 잠시 여러분께 남은 시간을 미션을 주셔서 그냥 가버리셨어요.
네? 미션이요?
갑자기 가셨어요?
그냥 가셨다고요?
어디로 가셨어요?
노동 활동할 때 그때는 사라지는 거야.
아, 계속 뭔가 할래 해야 할 때 습관적이시네.
힘들어질 때 항상 사라져. 뭔가 느낌이 안 좋아.
습관적이시여.
느낌이 안 좋아.
여기 이런 식이에요? 시크릿 되게 무섭다. 무서워, 무서워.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거야, 진짜.
잠깐만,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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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할아버지, 할아버지 맞죠? 어, 할아버지 계시네. 뭐 하고 계시는데?
어, 저 맞나 봐요, 여기. 어, 저 할아버지
맞아, 맞아, 맞아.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왜 불러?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바위대 깎으면
바위대요?
바위대요?
어, 바위 이걸 이거 바위라 그래 그래 바위 감을 거 그래 바위대.
바위대? 어!
Biatch. No doubt. 당신 너무나 이쁜 당신 항상 난 당신.
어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저희 여기 구덕을 잘 만드시는 할아버지가 할머니 전문가가 계시다는데 혹시 전문가세요?
아, 짝꿍이셔.
할머니 아니- 할머니 아니요. 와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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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 어떻게 되세요?
내 나이 묻지 마세요. 아니요. 사일년생.
사일년생.
사일년생이면은 맞으세요?
사일년.
와, 완전 동안이시다.
동안이시네요.
나 열네 살 때부터 하니까 그 계산해봐.
열네 살 그러면은 육십사 년?
그러면요, 이 구덕 이거 만드시는 거 처음에 어떻게 하게 되신 거예요?
보릿고개 때 원체 가난하게 살아놓으니까 밥을 먹는 거 이거라도 해야 지설이랑 뭐 보리쌀 그런 것도 바꿔서 먹고 그래서 아.
음.
생활을 했지. 이거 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았어 그 당시는.
어, 그
그때는.
아.
우리 이거 지금 사면은 굉장히 비싼 거 이야기 들었는데요.
맞아, 제일 궁금해.
너무 너무 얼마 정도예요?
이거 이거 지금 내가 받는 거 이십만 원.
어? 어르신, 옛날에는요, 구덕이 얼마였어요?
응?
옛날에?
옛날에는 그게 요거 요거 하루 일당.
하루 일당?
하루 일당. 하루 일당?
어, 옛날에. 어, 그러니까.
할아버지 돈 많이 버셨겠네요.
어. 아, 그래서 밥 먹고 살았지.
오.
아, 밥만 먹고 사셨어요?
빵도 사는 거 아니에요, 그때?
<laughs>
그 이 사람도 데려오고.
아, 장가가셨구나.
아.
꽃송이가 꽃송이가 그 꽃 한 송이가
저희가 실은 이 애기 구덕을 처음에 보고 왔어요, 할아버지.
어, 그 이거.
근데 이, 이 구덕, 이, 이 구덕,
어르신, 어유, 어르신, 어유, 어유, 어유.
오! 할아버지!
왜 불러? 왜 불러?
숨지 키우면은 이렇게 어떻게 해? 이 약간 뭐 이렇게, 이렇게 흔들기만 해?
흔, 흔드는 거. 엉이 자랑, 엉이 자랑, 우리 애기 잘도 잔다. 자랑, 자랑, 엉이 자랑, 자랑, 자랑.
끝까지, 끝까지다, 끝까지.
아, 아우, 이거 진짜 잘 들었어. 아니, 할아버지! 그냥 흔드는 게 아니라 아까 뭐 노래, 노래하시니까 저, 저도 모르게 눈이 감겨버렸는데.
어.
여기 옆에 누나가 되게 유명한 개그우먼이에요. 근데 노래도 잘하고 춤도 잘 추는데 이거 한번 시범 한번 보여주라고. 배운 거.
자, 디테일하게 갑니다. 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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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자랑, 자랑, 원희 자랑. 우리 애기 원희 자랑.
엄마 싫어!
아, 쉬고 쉬고 들어간다.
들어간다! 저 쉬고 쉬고 들어간다!
쉬고 쉬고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각설이 아, 죽지도 않고 또 왔네.
각설이가 죽지도 않고 또 왔네.
와. 그때 우리 옆집에 보면은 애기 구덕을 제가 본 적이 있는데 이런 구덕의 형태가 아니었던 것 같아.
지금 뭐냐, 철근으로 만든 거 아니에요, 지금.
아, 철제로 만든 거?
철제로 만든 요람이죠.
철제로 만든 요람?
맞아, 내 기억이 있다니까.
아, 이거예요?
예, 이거예요, 이거 할아버지. 제가 옛날에 봤던 게 이것을 많이 썼었거든요. 예.
수당이 맞질 않아요.
아.
음,
그래가지고 요거는 그냥 해서 용접만 하면 그 기술자들 몇 번, 이거는
예.
공장에서 나올 수도 있겠어.
얼마나 손이 많이 가는 줄 알아.
아, 이제 또 이거 만드는 사람도 많이 없죠.
그런.
이거 하나 만들 몇 시간 정도 걸릴까? 몇 시간 걸릴 것 같아?
얼마나 걸려요?
하루 이거 하루 하나.
하루에 한 개.
하루에 하나밖에 못 만든다고요?
아까 말씀하신 그 금액에 비하면 굉장히
그러니까 이걸 안 안 하는 거야.
아이고 안타깝네요.
굳은살 장난 아니야. 이거 한번 카메라에 보여주세요.
와. 안 보고도 하시겠는데요. 한번 안 보고 한번 해보실래요, 어르신?
할아버지 도전! 눈 감고 하기!
도전!
준비 시작!
오!
오!
이렇게.
약간 헤매시는 거. 오, 완벽해.
오! 좋습니다. 역시.
이걸 얼마나 많이 하셨길래 이렇게 눈만 감아도 이게 주무실 때도 하시는 거죠?
아, 손의 감각으로만.
할아버지는
네, 주무실 때도. 자, 자, 저 한번 해볼게요.
아, 끝나는 부분에서.
자, 해봐.
어, 점점, 점점.
돌리면서.
네.
나는 소주 한잔 하고 온다. 아이, 나는 소주 한잔 하고 온다. 아이.
할아버지!
아버지!
이어야 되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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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로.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여기를 완성하고 한 바퀴 돌아야 돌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이거 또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아.
할아버지!
아, 아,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아, 이거 너무 리얼이야 이거 진짜.
못해?
여러분 시크릿 아일랜드 항상 리얼입니다 진짜로. 예.
일단 왔다 갔다.
야,
아마 제가 더 잘할 거예요 누나보다.
음.
오.
차.
아, 이거 진짜 완성! 할아버지 완성! 드디어 완성이 됐습니다.
드디어 완성됐습니다.
와, 근데 저희는 옆에서 보기만 했는데도 허리가 너무 아파요.
맞아요. 한 자세로.
다리, 다리 장난이에요. 저 아까 죽어버렸어요.
아까 하루 종일 걸린다는 말이 진짜 무색할 정도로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고 힘드네요.
진짜요.
예.
근데 이 할아버지 때 말고 그 다음 이게 후손들한테까지 계속 이게 돼야 되는데 그래야지.
이, 이 옮겨야 돼.
아니 전수자 할 사람 있으면 얼마인지 구하겠어요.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언제든지.
언제든지.
밥 줍니까?
연락만 주세요.
밥 줘요?
음, 받아주고 밥.
밥.
밥은 나가 얻어먹어야지. 아니 가르쳐주고 뭐는 밥도 안 사주면 누가 아이, 참.
오셔서 전수 받으세요.
아까 거꾸로 만나네. 아, 진짜.
아침에 애기 구덕을 보고 박물관도 가고 애기 구덕 만들었는데 정작 제일 중요한 애기가 없어.
네. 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얼만큼 저 구덕을 잘 활용하는지 미션을 준비했습니다.
예?
어?
미션이요?
미션이에요?
이겁니다.
응? 자, 하나, 둘, 셋!
어?
자, 미션이 뭐예요?
뭐예요?
드링.
뭐 써 있어요?
아이를 재워라?
아이를 재워라.
있어요?
제주시에 가면 아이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이가 있다고요?
아, 진짜 시크릿 아일랜드 쉽지가 않네요, 이거. <laughs> 어떡해.
와, 이동해야지.
와.
일단 어, 그나저나 할아버지, 저희는 이제 할아버지가 직접 만드신 이 구덕을 가지고 애를 재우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예.
할아버지 오늘 진짜 너무 시간 내주셔서 감사해요.
음, 음, 애기 잘 재워.
Somebody save your soul, cause you've been sinning in the city. I know too many troubles.
음. 아버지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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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예, 아우, 와 이게 너무 귀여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발가락 봐.
지금 칠십삼 일 돼서 너무 조그맣거든요.
칠십삼 일?
조그맣게요.
칠십삼 일 됐어, 태어난
예.
저희가 맨날 칠십삼 세, 팔십 세, 최근에 저희 구십 세, 백 세 할머니도 만났거든요.
지?
예.
칠십삼 일은 또 처음 만나봐요, 지금.
음.
어, 어, 어머니는, 엄마는 어디 갔어요?
오늘은 제가 쉬는 날이라서 엄마가 대신 좀 놀러 갔어요.
그러면 이 아버지가 혼자 아이를
예.
오,
예.
돌보고 계신 거예요?
자상해.
일 등 신랑감인데 일 등.
방송 컨셉 아니시죠?
아, 컨셉은 아니고 평소
근데 약간 여기 젖병 잡은 손이 살짝 떨리시는데 <laughs>
예.
네.
이거 너무 컨셉 아니에요,
아,
카메라, 카메라 앞이라서.
이거?
예, 약간 긴장되네요.
<laughs> 아, 그래요?
아.
아.
아기가 지금 깨어 있는데 평소에 잠을 재우실 때는 어떻게 재워요? 네.
지금 요 바운서를 고정을 했는데,
Bouncer?
아, 이게 바운,
이걸 bouncer라고요?
예, 이거를 살짝 끼고 요렇게.
bouncer라는 거야? Bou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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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unce.
네.
사실은 우리 오늘은 이런 미션 받아가지고 왔어요.
예.
아, 아이를 재워라.
예.
아이가 지금 눈이 반쯤 감겨 있어요. 저희 이거, 이거 거의 이긴 거나
음.
음.
다름없는 거 아니에요? 저희? 한번 보세요.
그니까.
요거를 이제 빼는 순간,
빼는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잠깐, 진정. 워, 진정, 진정. 살짝 진정.
저희가 구덕이라고 들어보신 적 있어요?
예, 구독 알죠.
어, 들어보셨어요? 어, 그러면은 구덕에다가 아이를 재워보신 적도 있나요?
예. 아니요, 그렇진 않아요. 저희가 쓰진 않고, 예.
저희가 구덕을 가져왔어요.
어떻게 했어?
근데 이게 원래대로라면 그 전통적 구덕이 있는데 그거를 가져오기보다는 요즘 최근에 이렇게 똑같이 재현한 여기서 저희가 아이를 재워보려고 합니다.
예. 음. 음.
근데 하기 전에
가능할까요?
예.
음.
힌트를 조금 주시면 안
조금, 아,
음.
될까요? 잠깐만.
좀 잘, 잘
예.
아, 심장이라고 할까요?
키.
심장?
예.
Heartbeat? 피디님 룰이 어떻게 되나요?
방금 뭐 했어요?
네.
자, 딱 십 분간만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십 분? 너무 짧은데? 그러면 미션 실패하면 어떻게 되나요, 저희는?
미션 실패하면 여러분 얼굴에
예.
예?
딱밤, 딱밤 도장이 찍힐 것입니다.
딱밤 도장이요?
이미 앞에서.
우리 라온이 오늘 잠을 충분히 잤나요? 예.
오늘 충분히 잤죠. 아주 충분히 잤어요.
아, 충분히 잤다고요? 그럼 다시 지금 잠을 잘 확률은 얼마나 되나요, 지금?
반반이에요, 확률은.
반반이에요?
예. 시간으로 보면은 보통 열두 시 넘어서 잘 안 자거든요.
준비, 시작.
자, 아, 우, 아, 웃으면 안 되는데. 오야야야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웃으면 안 돼. 웃으면 안 돼. 이게 웃기 웃고 있어요. 웃으면 안 돼. Moon River, oh yeah, la la la, fly to the moon, let's get it. 아, 웃으면 안 돼. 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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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랑. 내 얼굴이 웃기게 생겼나 봐. 다들 웃어 지금.
그죠? 눈이 점점 깜빡이.
그니까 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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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랑. 하랑이 신발 농비 잘 팔아서 감귤 조그만 거 사그네 이유식으로 팔아주니 우리 하랑이 이뻐진다.
좋아해요. 아주 신나요.
야, 지금 되게 좋아.
좋아하고 있어요.
<laughs> 좋아하면 안 돼.
아까 아까 힌트 약간 주셨잖아요, 이렇게.
좋아하면 안 돼. 어, 어떻게 좀 자는 거 아니야?
오, 약간 눈 감는 거 아니야?
아니, 좋은 방법 있어. 어? 어? 잠시만요. 빵꾸 낀 것 같은데요?
잠시만요.
어? 어? 잠시만요. 빵꾸 낀 것 같은데요?
잠시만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동안 애기가 무서운 거는 마지막으로 리투아니아 노래 좀 해볼, 해볼까?
응. 음. 좀 졸린 건가요, 아버지? 그죠?
칠 분 경과. 깼어요.
예?
코소리 깼어요.
밥 잘 사주는 예쁜 누나 두 분을 위해서 제가 오늘 맞도록 하겠습니다. 네, 딱밤으로 한번. 어, 지금 눈빛이 되게 변하셨는데 아까 자살하던 그 아빠가 어디 갔어요? 자살하던 아빠 다시 데려오세요.
아, 진짜 때리셔야 돼요.
진짜 세게요?
음.
음, 세게 하면 더 좋은 거죠?
자, 우리 하, 우리 하랑이.
아, 세게 하면 마음이 우러나는 대로.
세게, 세게.
선생님! 어디 갔다 오셨어요? 맨날 저번 저번 도청 버리시고.
비 오는데 잘 찾아갔어요.
네, 저희 미션도 했는데.
아, 그래요?
네.
아, 그래요?
애기 재우고 왔어요, 애기 재우고.
애기 재우고 왔어요.
저 다 봤어요.
어디서 보셨어요?
잘하셨는데요. 어휴.
제가 이제 제주에 온 지 한 십 개월 정도밖에 안 돼서 제주에 대해서 잘 못, 몰라요. 근데 이제 제가 오늘 이제 구덕들을 보니까 그냥 보면 되게 평범해 보이거든요. 이렇게 서서히 좀 들여다보니까 그 안에 제주인의 삶과 그리고 그 안에 지혜가 이렇게 녹여 있어가지고 그걸 오늘 느낀 이 감정이 너무 적셔요, 지금.
이야. 어, 청소년이야.
아, 너무 좋아요.
정말 제대로 배웠네요.
아, 진짜요. 칭찬해 주세요.
어, 내 건데.
<laughs>
다음에 또 볼 거죠, 우리.
어, 이런 정말 중요한 우리 생활에 정말 사라지지 않고 계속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이어져 나가야 되지 않겠는가.
저희가 보존해야 됩니다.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어, 여러분들 아까 가서 배웠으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만나는 친구들한테 제주의 구덕은 어떤
네.
또 설명해줘야죠.
것이고, 어, 또 이제
예, 알려야죠.
당연하지.
차롱은 어떤 것이고,
그렇지, 그렇지.
전파하겠습니다.
그리고 애기 구덕은 어떤 용도였고, 이런 것들을 전파하면서 어, 정말 지속적으로 우리 문화를 살리는 원동력 되실 것이죠.
음. 맞아요.
네, 알겠습니다. 많이 알리겠습니다.
와, 네.
그래서 저는 항상 친구들에게 이 노래를 부르면서 이 애기 구덕을 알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떤 노래예요?
이렇게요. 잘 자라 우리 아가 애기 구덕이에 애기 구덕이에 보내는 저 한밤. 잘 자라 우리 아가. 잘 자라 우리 아가.
우와.
제주의 신비를 파헤쳐라! 시크릿 아일랜드!